자, 28번 보겠습니다. 28번은 초점이 F인 포물선 C가 초점이 F인 포물선 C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다음에 준선이 H가 준선이죠. H가 준선입니다. H가 준선이기 때문에 포물선의 성질에서 이 사이 거리가 이 거리가 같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또 포물선과 초점 사이를 연결하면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린 요 사이 거리도 뭡니까? 여기 서로 같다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역시 이것도 포물선과 초점 사이니까 요 준선 사이 거리, 자, 요 거리와 요 거리도 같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자, 탄젠트 값을 3으로 줬기 때문에 탄젠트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알파, 베타를 끼고 있는 직각삼각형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강제로 만들면 자, 여기 직각이고 이걸 뭐 R이라고, 수선의 발을 R이라 그러면, 그럼 직각삼각형이 이제 이런 직각삼각형, 이런 직각삼각형, 알파와 베타를 끼고 있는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졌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 이 값을 계산해 보면 뭡니까? 탄젠트 알파니까 뭡니까? 탄젠트 알파는 뭡니까? HR분의 RQ겠죠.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는 뭡니까? RP분의 RQ겠죠. 그럼 RQ, RQ는 뭐야? 날리고 이게 뭐야? RP분의 HR이겠죠. 여기 RP를 뭐 편의상 K라고 두면은 K분의 HR, HR이 3이라 그랬죠. 그러면 HR이 뭡니까? HR이 3K가 되는 걸 알 수 있다. 그죠? HR이 3K가 되죠. 그러면 이게 3K니까 전체는 4K에서 이 길이는 뭐야? 4K임을 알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다 직각이니까 여기 3K니까 요거도 3K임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될 게 PQ분의 QH인데 PQ의 길이 바로 나왔죠. PQ의 길이는 뭡니까? PQ의 길이는 루트 16에서 9K를 빼면 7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여기 뭐야? 루트 7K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바로 뭐뭐 하면 됩니까? QH만 구하면 되는 거죠. QH. 자, QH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QH의 제곱은 뭡니까? QH의 제곱은, 자, QH의 제곱은 3K의 제곱, 9K의 제곱에다가 RQ의 제곱을 대주면 되는 거죠. 근데 자, RQ의 요 삼각형에서, 자, 요 삼각형에서, 자, 요 삼각형에서 RQ의 제곱 바로 나오죠. 그래서 RQ의 제곱은 뭡니까? 7, 루트 7의 제곱에서 뭡니까? 7K의 제곱에서 K 제곱을 빼면 뭡니까? 이게 6K의 제곱이죠. 여기 6K의 제곱이란 말입니다. 그럼 뭡니까? 합치면 뭐예요? 15K의 제곱이죠. 그럼 QH는 뭡니까? 이게 루트 15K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이 값은 뭡니까? 이 값은 PQ가 루트 7K에다가 루트 15K니까 약분하고 나면 루트 7인데 7분의 루트 105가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 갔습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포물선이 나오면 뭡니까? 포물선이 나오면 포물선의 정의 두 번 썼죠. 포물선의 정의에서 이 길이와 이 길이 같다. 그 다음에 이 길이와 이 길이 같다. 쓰고 나니까 뭐야? 탄젠트 알파 베타를 쓰기 위해서 보조선 R 하나 꺼주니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요 길이 요 길이 아니까 요 길이 자연스럽게 구해지고, 요 길이 요 길이 아니까 뭡니까? 요 길이는 저절로 또 구해진다. 그죠? 그래서 직각삼각 포물선의 정의와 직각삼각형의 정의, 그 피타고라스 정리만 쓰면은 쉽게 구해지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